이제 우리 어디로 가지?
편의점.
편의점 말고 목적지.
아, 네, 후포항으로 합니다. 다시 이제 서울을 갈 건데 강원도를 들렸다 갈 것 같아요.
강릉 가지 않나요? 강릉?
네, 강릉. 한번만
<laughs> 더 하죠? 내려봐. 아, 가볼까? 어우, 뜨겁다, 뜨거워. 아, 이제 육지로 가야지.
카드 저한테 없어요. 카드 저한테 없어요.
어른 3명이요.
할인되는 거 있어요?
그거 뭐뭐 있는 거죠?
여기 자매도시 한번 확인하세요.
저희 서울에서 와가지고.
서울은 영등포구만 됩니다.
아, 네. 그냥, 네.
없습니까? 성인 세 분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네.
22,500원요.
어.
3층으로 올라가세요. 30분 출발합니다. 하시겠다, 그죠?
네?
지금 못 하시겠다, 그죠? 다음 거 45분 거 타셔야겠네.
지금 후딱 올라가면 안 되나?
계단으로 올라가세요.
여기요?
아, 힘들어.
얼굴이 나와야지.
무서워요.
병원이. 네, 병원. 예, 의료원, 예, 병원이. <laughs> 예, 발목에 뒤에 큰 건물 그 의료원입니다. 예. 또 구경 좋으신 분은 뭐, 한 시간 더 있다가 막걸리도 팔거든요. 막걸리 잡수고 뭐 정가리도 내려오고 이래요. 6시 반까지 운행합니다, 운행은. 예, 그거 참고하시고, 또 케이블카의 운행 시간은 저희들은 15분 주기로 운행합니다. 통상적으로. 사람 많을 때는 구경 잘하고 오세요. 네. 올라가세요. 네, 구경 잘하고.
돈 날렸노?
이리로 한번 올라가 보자. 전망대.
이거 독도야?
아, 이게 독도야?
미니어처.
우와!
우와!
아, 네. 아, 네.
울릉도 인구가 몇 만이지?
아까 9,000명이라고 그랬어.
그럼 여기 9,000명이 사는 거야? 여기 한 3,000명 살겠네. 새끼 밑에 매점에서 뭐 사 먹고 있을 것 같은데?
4시간 동안 등산했어. 힘들어 죽겠다.
못 먹었어.
사 먹고 있네 또.
<laughs> 오자마자.
남겼어요.
오.
넘어졌어, 안 넘어졌어?
김대호.
예.
이 끝까지 사고를 쳐. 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아, 씨발.
캠핑 안 하려고 이거 용을 쓰네 아주.
저 목숨 걸겠습니까, 형님? 캠핑 안 하려고, 씨발. 저 진짜 존나 쫄았어요, 형, 진짜. 뒤에 덤프 따라왔으면 덤프 못 멈췄잖아. 그치.
아씨. 결속을.
안녕하세요. 아, 네. 3명이요. 키오스크요?
아, 3명.
오.
와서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오늘 가야 돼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저 뭐야.
다치네요?
괜찮아요?
네? 아, 지금 치료 받았어요.
다친 사람? 자, 이거 이 방금 뭐야.
감사합니다.
더워 보인다.
네.
너무 진한가 모르겠다. 네. 한잔하고 가요.
뭐야?
메시알기스.
아, 잘 마시겠습니다.
이거 우리 담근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아픈 친구들 한 잔 주고.
<laughs> 네. 제가 막내예요.
누가 막내?
막내야 빨리 와라.
아버지가 많이 다쳤나?
붕대 감았어요.
이게 많이 많이 진할 것 같다.
예.
입이 진해요?
어우, 진하다.
그럼 물 좀 더 타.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예, 물, 예.
아.
내 방금 이게 타가, 예, 여기
아, 잘 맞습니다.
더 타요, 물 타.
가만히 있어. 뭐야 이거?
이제 방금 냉장고 내가.
아, 저희 차량 선적 지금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잘 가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독도 안, 아, 독도래. 울릉도 안녕.
드디어 울릉도 끝. 근데 이쪽으로.
감기고 있어, 지금. 와. 이제 강릉으로 출발.
오케이, 포항 let's go! 동해 let's go!
집에 가고 싶다.
강릉 let's go. 강릉의 친구네 집으로 let's go. 와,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다.
너 거 라이트가 존나 세더만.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맛있는 거 해줘.
아니 형님 그 옆에서 그거 하시죠.
어.
형 귀찮으시면 안 해주셔도 돼요.
강릉의 만선포차. 주인.
어? 왜? 어?
님한테 전화 왔고.
거짓말 아니야? 장난친 거 아니야? 놀러 왔었나?
드디어 회당 회를 먹는 건가? 우리 회 안 먹었지. 아, 잡아서 먹었구나.
사 먹잖아.
네, 김이랑 깻잎이랑 써서 삼첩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아, 그게 차이구나. 전골. 야, 전골. 전골이 뭐가 다른 거야?
아니 가려면은 뭐 갈 수 있는데 근데 혹시나 웨이팅 있을까 봐 우리 갔는데.
자, 일단 갔는데. 자,
근데 그거 매매가가 1억이 아닐 텐데? 1억이라고.
안녕하십니까? 살아 돌아왔노? 형도 머리 줬다노?
아직 하루 남았다.